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9절과 10절 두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과 10절 두 절 말씀 우리 큰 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우리를 무엇으로 부르셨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별하시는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또 한 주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의 시간들 가운데서도 주님 함께해 주심이 싸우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좌우로 인사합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피곤하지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피곤하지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이 단어를 아시는가요? 초격차라는 단어를 혹시 아시는가요? 2018년도에 모 기업을 이끌었던 그 모 기업의 회장님이 주창하시던 단어인데요. 이 초격차라는 단어가 굉장히 계속해서 끊임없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초격차 공부법, 초격차 다이어트, 초격차 경영법, 초격차 영업법, 초격차 독서법까지 제가 언급한 것은 너무 많아서 책의 이름으로만 나온 것만 제가 읊어드린 것입니다. 왜 이 단어에 사람들이 이렇게 열광할까요? 여기서 말하는 격차 앞에 붙은 초는 단순히 빠른 것을 의미하지 않고 한계를 뛰어넘는, 범접할 수 없는 이 격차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비유로 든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인데 아주 작은 이 기준인 이 마이크로에서 지금은 나노까지 이 기술을 적용해서 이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는, 여러분들 제가 언급하진 않지만 알 수 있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그 기술력을 집대하여서 이 기술력을 가지고서 전 세계 10위권에 드는 어떤 기업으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제는 세상에서 성공을 말하는 것이 조금 그냥 노력해서 그냥 조금의 차이를 가지고서는 성공할 수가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쉽게 접하는 동네에 있는 요 밑에 내려가면 편의점이 있죠. 편의점도 여러분 기념일이 되면 발렌타인이나 아니면 어버이날이나 스승의 날이 되면 조금이라도 물건을 더 잘 팔기 위해서 예전에는 그런 모습이 없었는데요. 앞에 이렇게 진열대를 만들어서 전구도 밤에 불을 켜고요. 이렇게 그 기념일날 먹는 그 파는 과자 같은 것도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사랑해라는 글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힘들게 아르바이트생이 고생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무언가를 팔기 위해서, 무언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제 더 많은 자극과 더 많은 열심과 더 강력한 아이디어가 있어야지만이 사람들이 주목하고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우리가 잊고 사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하나의 브랜드가 사실 그 어떤 가치보다 초격차를 보여주는 브랜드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그냥 그리스도인이라고 지금은 지칭하거나 교회를 다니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예수쟁이 이렇게 표현하지만 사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여러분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세상이 알아주지 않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초격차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성장시켜 나가는 존재가 누구냐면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코로나 이후에 다시금 회복하고 있는, 부흥하고 있는 한국교회에 어떻게 하면 이제 세상이 깜짝 놀랄 만한 그 모든 것을 뛰어넘었던 그 시련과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과 힘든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이야기했던 초격차를 보여줬던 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사실 세상은 드러내지 않지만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비난이 있다는 것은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무관심해 보이지만 사람들의 영혼은 더 갈급해졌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망할 거라고, 더 폐쇄될 거라고, 제가 섬기고 있는 청년부가 더 줄어들어서 아예 없어질 거라고 많은 사람이 예측한 사람도 있지만, 반면에 어떠한 사람들은 어떤 그것을 분석하고 또 기도하고 앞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또 다른 제2의 제3의 부흥기가 한국 교회의 또 청년들의 가슴 가운데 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다른 것을 다 떼두고서라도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과연 어떠한 격차, 어떠한 넘볼 수 없는 차이를 우리는 만들어 가야 할 것인가? 참 부담이 되는 부분입니다. 짧은 시간 다 풀어볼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별되게 하셨는지, 우리가 어떠한 상태를 회복해 나갈 때 세상이 다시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격차를 보여줄 수 있을지 같이 묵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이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주신 그 격차를 나타내는 핵심 단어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 2장에 앞서서 1장 15절과 16절에 이 단어가 등장합니다. 15절과 16절, 1장 15절과 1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지금 여기서 너희를 부르신 혹은 내가라고 표현하는 대상이 누구인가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글을 읽는 대상자들에게 지금 무엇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해야 한다. 구별입니다. 세상이 어떠하니, 세상이 어떤 모양으로 살아가니 우리는 그 모양에 맞춰서 너희가 잘 살아가야 돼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차이 나는, 오늘 본문의 제목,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이 차이 나는 클래스를 보여줄 수 있는, 세상에 찾아볼 수 있는 하나님의 속성, 그 성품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베드로전서 1장이 강조하는 이 거룩은 오늘 본문에도 이 거룩한, 이 거룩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더 일찍이 구약 이 레위기 말씀을 보면 이것을 자세히 또 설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레위기 11장 44절과 45절을 한 번 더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처음과 끝을 동일한 표현과 의미를 반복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정결하라.
몸을 깨끗이 하라. 구별된 마음을 가지고 거룩해야 된다. 이 거룩이란 단위는 원어의 의미상 여러분 말 그대로 구별하다 혹은 분리, 그리고 깨끗하게 하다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즉 이 죄악과 부정으로부터 당시 애굽에서 그들이 경험하고 또 그렇게 살아왔던 그 모든 부정한 것으로부터 자신을 철저히 분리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만지심으로부터 하나님의 속성으로 우리가 거듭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지켜 행함으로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과 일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내가 이제 너희를 인도할 것이니, 그러니 내가 시키는 대로 내 말씀 안에 거하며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당시 이 출애굽한 백성들은 이 말씀을 깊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뒤에 하나님과의 동행하심, 또 가나안에서의 삶들, 이후의 수많은 사건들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거룩의 의미를 잘못 적용했습니다. 오히려 이 거룩이란 단어를 가지고 이 구별됨에 있어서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독선적이고 배타적이고 자아도취에 빠진. 그래, 하나님을 우리는 선택했어. 우린 선민이야. 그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정작 하나님이 빠져 있다는 것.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이 빠져 있다는 것이 그들을 병들게 하고 죄로 말미암아 방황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받았지만 이 거룩이라는 의미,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된다는 의미를 여러분 깊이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다만 종교의식의 형식에 잘 맞추어서 지키는 것이 거룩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유대인들처럼 이 제사 드리는 것에 정성을 쏟는 민족이 한국에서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것도 못지않지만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유대인이 드리는 그 제사를 준비하는 과정을 여러분 보십시오. 이만큼 정성을 쏟는 민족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사실 그들의 그 민족성, 더 들어가서 그들의 예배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그들은 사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거룩을 지키기 위해 드리는 예배, 그 제사의 엄숙함과 경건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를 함께 하시지만 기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얼마나 참 슬픈 일입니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1장 10절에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우리 큰 소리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단 위에 헛되이 불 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얼마나 무서운 상황입니까? 저희가 지금 이 예배 드리는 이 상황에 예배에 올라오기 전에 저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난 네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고 얘기하신다면, 할 수만 있다면 저 뒤에 문을 닫아버려서 다 모든 것을 막아버리고 싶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들이 행하는 이 종교 예식이 하나님과 이웃과 그리고 세상 가운데 어디에도 차이 나는 거룩한 격차를 만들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동일하게 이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그 아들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영원한 빛을 소유한 자로서 이 거룩함을 회복하는 일에 열심을 내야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함이 회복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다는 것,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몇 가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가져야 할 이 거룩한 구별되는 차이를 말씀해 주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제사하는 제사장으로서, 오늘날로 표현한다면 그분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다른 세상의 이들과는 달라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장의 윗부분의 4절과 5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오늘 본문 2장 9절과 또 앞서 이 5절에 믿는 자는 무엇이 되어야 된다 강조하십니까? 거룩한 제사장, 거룩한 구별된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지금 핵심적인 단어가 반복되는데요. 그 단어가 무엇입니까? 산돌입니다. 산돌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거듭난 자들을 다시 세워가실 때, 다시 일으키셔서 그 영적인 설계도에 맞춰서 그 마음에 그 영적인 영혼의 집을 지어가실 때 기초로 삼는 돌, 모퉁이 돌과 같은 기준이 되는 돌, 그분이 곧 누구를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열심이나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제가 앞에 언급하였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대단한, 그렇게 오랜 시간을 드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나타내는 제사를 아직까지도 드리고 있지만 그들 마음에 성육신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그들을 위해 죽으시고 찢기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시는 그 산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들의 거룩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은 구별하였다 얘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구별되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앞에 계십니다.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여서 영과 진리로 그분께 나아가 자신의 연약함과 죄악을 내어놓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참된 예배자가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거룩한 제사장, 거룩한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약에서도 조금 더 이 그들이 드리는 제사에 대한 문제점들을 살펴보면요, 그들이 영적으로 가장 타락하였을 때 가장 먼저 부패했던 것이 바로 그들의 제사와 이 예배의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이 제사장들이 레위기에 나와 있듯이 성막 안에 있는 이 누룩이 없는 12개의 떡을 이 안식일마다 새로운 떡으로 바꾸어서 올려내야 되는데, 이 제사를 소홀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 예전에 썼던 식은 떡을 다시 그 떡그릇에 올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백성들도 제사를 드릴 때 분명 흠없고 정결한 짐승을 드려야 하는데 이 제사에 소홀해지게 되니까 어느 정도 흠은 눈을 감고 그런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왜 그것을 우리에게 기록해서 보여주시고 계시겠습니까? 거룩한 제사, 구별된 예배는 내가 생각할 때 내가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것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성실함과 조금 부족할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최선을 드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혹은 좋은 것이 있을 때 드리는 것도 부모님이 기뻐하시지만 그렇지 못할 상황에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용돈을 조금씩 아껴서 부모님께 최선을 드린다면 그것을 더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박국 3장 17절 18절에 이러한 마음으로 고백하는 이가 한 명 더 있는데요. 17절과 18절 우리 같이 한번 고백을 들어봅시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런 예배를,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는 줄 믿습니다. 부족합니다. 예전보다 예배 참여한 인원이 줄어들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그런 예배를 드리기 힘든 상황에서도 저는 오늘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그것이 참 축복이고 하나님께서 이 모임을, 이 예배를 가장 기쁘게 흠향하실 줄 믿습니다. 부족한 가운데서도 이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별되어 나의 최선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또한 오늘 본문에서도 나오지만 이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루는 백성으로서 여러분 격차를 보여줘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 위에 이 세상의 나라와 구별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시고자 합니다. 그 나라는 거룩한 나라이고 이 나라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거룩한 백성, 성도로, 거룩한 도를 따르는 그 백성으로 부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곳을 나가면, 세상 속으로 나가보면 세상의 권세 잡고 세상을 움직이는 그 세상의 나라는 사실 거룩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나라는 이 땅에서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스스로가 잘 먹고 잘 사는 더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 가장 인기 있고 1순위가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백성, 하나님 나라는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은 배부르게 먹고 마시는 그것이 앞서가는 선진국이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나를 두려워하고 또한 사랑하는 마음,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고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광복절 기념예배 때 이 담임 목사님께서 이 본문 말씀을 설교하셨는데요, 로마서 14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성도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른 것은 성령 안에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세워나가기 때문에 다른 줄 믿습니다. 만약 성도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과 차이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그것이 여기가 천국이라고 만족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루어진, 하지만 함께 만들어 나갈, 완성되어 갈 그 나라를 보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백성, 거룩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 구별된 사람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록 성도의 삶이 어떠한 어려운 문제 가운데 봉착해 있다 할지라도 타협하지 않는 믿음으로 세상의 방식과는 차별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그 거룩함을 지킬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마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잘 사는 비결, 그 차이, 그 격차를 벌려가며 계층을 나누는 것을 우리가 쫓아 닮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거룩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함께 꿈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세상과 다른 차이 나는 클래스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우리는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도 그 나라를 세워가는 백성들로서 삶의 자리마다 그 흔적들을 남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조금 난 환경을 혹 주신다면 그렇지 못한 내 백성을 섬기라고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차이를 주셔서 내게 남들보다 조금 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주셨다면 그렇지 못해서 오늘 또 신음하는 내 백성을 찾아가 위로하라고, 섬기고 봉사하라고 주신 줄 믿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자주 부르는 이 어노인팅이라는 예배팀, 찬양팀의 성도의 노래라는 곡이 있는데요. 고린도서 6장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곡을 지은 곡입니다. 가사를 한번 띄워주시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아멘.
정말 큰 위로가 되는, 위로를 발견하는 참 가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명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밝은 빛이 되신 우린 예수님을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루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이 한숨 쉬시고 아파하시고 어려워하셨지만 그래서 결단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의 밝은 빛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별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어둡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자리가 힘들지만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대구에 있는 그 모든 자리들을 밝혀나간다면 그런 밝은 별과 같이 전구와 같은 거룩한 성도들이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통해서 어두운 곳을 밝히고 치유하며 나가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새롭게 시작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이 기억이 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택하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 소유된 내 백성이다. 그러할 때 구절의 끝부분에 등장하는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할 수 있기를, 예배 가운데 삶 가운데 이 선포가 무엇이냐면요, 찬송하며 복음의 나팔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환난과 가난과 고난과 수고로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산도를 섬기고 믿으며 모시고 있는 성도라는 그 마음으로 믿음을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렸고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오늘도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전에 함께 예배하는 또 영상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시금 마음을 일으켜 다시 교회로, 다시 주님의 몸으로, 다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주님의 성도로 다시 한 번 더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해 주시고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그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만나는 사람마다 또 하는 일마다 복되게 하셔서 또 어려운 일들을 피할 수 있는 또 주님 지혜와 또 그런 믿음의 담대함을 주셔서 한 주간 주님의 이름으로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